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화서파크푸르지오 단지 내 상가입니다. 대유평지구 첫 번째 랜드마크 상가 푸르지오 상업시설입니다. 화서파크 푸르지오는 지하 3층에서 지상 46층 총 14개 동, 아파트 2355세대, 오피스텔 485실, 전체 총 2813세대 대규모입니다. 화서파크 푸르지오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대유평지구 2-2블록이며 단지 내 상가 규모는 지상 1층에서 3층, 판매시설 70개, 근생 10개 호실, 전체 2개 동에 80개 호실입니다. 전체 계약 평수는 2943.14평이고 전체 전용 평수는 1481.83평입니다. 전용률은 약 50% 정도이며 호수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화서파크 푸르지오는 2021년 8월 입주 예정이고 현재 화서파크 푸르지오는 분양이 완료되었으며 현재 화서파크 푸르지오의 단지 내 상가 상업시설, 단지 내 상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화서파크 푸르지오의 배후 수요와 입지 조건은 단지 내 2813세대, 대유평지구 3983세대, 1km 반경 21,914세대, 안정적인 압도적 배후 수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성로, 대평로, 대로변 입지 가시성, 우수 광역 수요 인지도 상승 가능합니다. 수요 환경은 도보 생활권 반경 500m 이내에 6074세대, 해당 상가 반경 1km 이내의 배후세대는 21,914세대, 입지 환경은 스타필드 수원점이 2024년 오픈 예정이고 수성로, 대평로, 6차선 대로변 상가로 입지하여서 가시성 및 노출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게다가 신분당선, 화서역, 대형 상업시설 오픈 시 수원시의 신복합상권이 될 예정이며 광교중앙역, 호매실 지구, 신분당선 연장 9.7km 구간 4개 역사신설 사업, 전철 1호선 및 신분당선 연장에 따른 화서역 더블역세권, 화서역 복합환승센터 개발, 대형 상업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더불어 역세권, 광역상권, 대학상권, 주거지원 상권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항아리 상권입니다. 화서푸르지오 단지 내 상가는 전, 후, 측면 약간의 편차는 있겠지만 사면이 오픈되어 있는 상가이고 수성로 방향에서 바라볼 때 후면부는 아파트 입주민에게 전면부 상가가 되며 모든 호실이 명품 상가로 깔끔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각종 주택 강화로 인해 상가 투자, 수익률 투자가 대세입니다. 주택 양도세 증가율, 2주택일 경우 20% 증가, 3주택일 경우 30% 증가이며 전매가 되지 않고 소유권 이전 등기 후에 매매로 하셔야 합니다. 또한 주택을 매매 및 임대사업자 주택담보대출이 되지 않으며 처분 조건에 따른 주택대출 규제가 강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가는 예외입니다. 해당 상가는 부속토지의 공시지가가 80억 원 이상이 넘지 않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상가는 양도세 증가가 없고 분양권 전매와 매매가 가능하며 전매 제한 또한 없습니다. 화서파크푸르지오 단지 내 상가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모델하우스 위치가 궁금하시다면 010-5914-5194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